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 겨울이 되면은 입술이 건조해져서 상당히 고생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그렇습니다.
저 역시도 그런데 아무리 무엇을 발라도 입술이 트고 심할 때는 피까지 나거든요.
네,
이런 것도 근본적인 치료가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아, 여성은 입술이 잘 생겨야 하기 때문에 루즈를 아주 이쁘게 바르죠. 다른 거 다 안 바르더라도 루즈만은 꼭 바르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만큼 입술이 중요하다, 이런 뜻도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뻐야 하는 이 입술에 마르고 트고 붓고 또 헐고 이런다면 너무나 고민이 많겠죠. 그 사람의 인상이 달라지는 겁니다. 게다가 이러한 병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치료가 되지 않는다, 치료 방법이 없다 그러면 정말 난감하고 속상할 것입니다. 그런데 한의학에서는 뚜렷한 원인과 치료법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아, 이렇게 입술이 붓고 마르고 트고 또 입안이 허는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입술이 트고 붓는 것이 단순히 건조해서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다른 이유가 있었나요?
아, 첫째는 이제 비열이라는 것이 있고요. 둘째는 위열의 원인이 돼서 오는 게 있고요. 셋째는 충임맥이 허손해서 오는 것이 있습니다. 세 가지 다 어렵죠?
음, 네. <laughs>
예, 자세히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비열로 인해서 입술이 붓거나 트는 경우에는 어떤 특징이 나타나나요?
네, 비열이 있는 사람들은 특징이 입술이 아주 잘생긴 게 특징입니다. 잘생겼다는 것은 입술이 두툼하면서도 복스럽게 생겼다, 이런 뜻입니다.
네.
대개 이렇게 입술이 두툼하게 복스럽게 생긴 사람들은 배가 부르게 많이 먹었는데도 금방 돌아서면 또 먹을 것 자꾸 허기져합니다. 맞죠? 네. 뭐 입술이 두툼하지 않으니까 잘 모를 거예요. <laughs> 방금 배부르게 먹었는데도 숟가락을 놓자마자 뭐 이거 찾고 저거 찾고 이렇게 먹는 것만 찾습니다. 네.
이것은 어딘가 모르게 허기가 지기 때문이죠. 네. 이런 사람들이 입술이 잘 부르트고 잘 부으면서 입술 껍질이 잘 벗겨지고, 그런데 이런 것이 잘 치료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 한의학적인 치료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위열은 어떤 것인가요?
네, 위열은 바로 입술이 잘 트거나 껍질이 벗겨지는 것은 비슷합니다. 그런데 열이 있기 때문에 진액을 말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변이 소통이 잘 안 됩니다. 그러면 또 열은 더 발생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것이 위로 올라가서 뭐 여드름이 된다든지 입술이 붓는다든지 입술이 튼다든지 헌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것을 위열이라고 합니다. 네.
어, 그렇다면은 충임맥이 허손해서 나타나게 되는 것은 어떤가요?
네. 충임맥이 허손하다는 말씀 드렸어요. 이 충임맥이라는 것은 바로 자궁이나 난소의 발육이 허약하다. 충임맥이 허손하다는 것은 자궁이나 난소의 발육이 시원찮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대개 이렇게 자궁이나 난소의 발육이 시원찮은 사람들 대개 보면 손발이 찹니다. 그러면서 가슴, 유방이 거의 없습니다. 발달이 잘 안 됐어요. 그러면서 생리가 고르지가 않아요. 그러면서 냉은 나옵니다. 분비물은 많이 나오죠. 이런 사람들은 겉으로 볼 때 보면 입술이 항상 마르고 건조해서 문제가 됩니다. 그러면 그것이 심해지면 이제 자꾸 뜯으니까 벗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입술이 말라서 껍질이 벗겨지긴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충임맥이 허손한 경우에는 붓지는 않아요. 입술이.
어,
그게 특징입니다.
입술이 붓거나 트는 것의 원인이 비열, 위열, 그리고 충임맥 허손이라고 알려주셨는데 하나하나 치료 사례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손. 네. 네.
우선 비열에 의해서 입술이 붓는 경우 이 치료 사례 좀 소개해 주시죠.
네. 비열에 의한 거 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삼 세의 남성입니다. 대개 여, 여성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 경우는 특징적으로 남성이, 그래서 이 환자를 제일 먼저 소개해드립니다. 입술이 부어있고 구내염으로 혀와 입이 잘 헐고 너무나 아프고 따갑다고 내원했습니다.
이분은 특징적으로 배가 고프면 꼼짝을 못한대요.
어,
목에서 가슴, 식도까지 뭐가 걸려있는 듯한 것이 항상 있고 우측귀에서는 모기 소리 같은 이런 소리가 들리기도 하면서 발바닥이 아프다고 했습니다.
어, 저런. 네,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졌나요?
네, 아, 이분은 이제 생긴 모습보다는 그 증상과 맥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생긴 대로 병이 온다니까 생긴 모습이 중요할 텐데 이 사람은 증상과 맥을 통해서, 증상과 맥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맥을 통해서 비열에 의한 구설염으로 판단하고 작약탕이라는 것을 투여했습니다. 어, 너무나 예, 입술이 좋아졌는데 배고프면 꼼짝 못할 때가 있거나 입술이 부어있고 혀나 입이 헐어서 너무 고통스럽다는 이런 것이나 발바닥 아픈 것이 바로 비열에 의한 증상이기 때문에 에, 바로 증상을 중요하게 여긴 겁니다.
음,
비장이 열하면 입술이 빵 부풀듯이 부풀어 오릅니다. 그것은 열이 발산되느라고 나타난 현상입니다.
음.
혀와 입안이 분화구가 생기는 것도 바로 열이 발산돼서 터져서 나가는 형상입니다. 그래서 허는 듯하게 생기는 것입니다.